구독자 여러분, 오늘 많이 춥죠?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의 답사할 물건은 횡성읍내 소재하면서 앞쪽으로 내천이 접한 아주 다양한 용도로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는 토지 가지고 현장 답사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환경과 개발 호재가 있는 토지, 편리한 접근성, 용도의 다양성, 아주 다용도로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는 토지임에도 불구하고 초급매로 매매 의뢰된 토지, 토지 면적 팔백이십이 평에 대지가 이백삼십 평 포함된 금액, 매매가 일억 육천, 비교적 초급매로 매매 의뢰된 토지. 영상 알람과 구독 부탁드리면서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답사할 토지는 지금 앞쪽으로 보여지는 이 토지, 경사면이 없는 평면적을 가지고 있으므로 특별한 토목 없이 여러분이 원하시는 자유로운 행위가 가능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 어떠세요 여러분? 아주 전형적인 편안하고 마을 전체를 나지막한 산들이 원형으로 감싸주는 환경. 접근성은 횡성읍내 또는 고철역사, 고속도로 나들목 대략 사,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 뒤쪽으로 보여지는 하우스 앞쪽 토지는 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는 환경, 정남향의 앞쪽으로 시원하게 조망권이 확보된 강 쪽을 바라볼 수 있는 토지, 토지 면적 팔백이십이 평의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구성된, 주변에는 일부 개발 호재도 조금은 가지고 있으므로 향후 토지 시세 차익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좀 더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앞쪽으로 보여지는 붉은색 깃발, 토지 근거리의 마을에서 횡성역사로 고철역사로 바로 연결되는 이 차선 도로가 개설되고 있는 공사 현장입니다. 토지 주변에 이러한 새로운 도로가 개설된다는 것은 그 토지의 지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향후 투자 수익도 기대될 수 있는 토지, 오늘 여러분이 확인하고 계시고요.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접근도로, 지금 보시는 이 포장도로 지적상 도로로 되어 있고요. 토지와 바로 접해 있는 것 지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기 토지와 바로 근접해 있고요. 이 포장도로 쪽으로 보시면 상수도 라인이 지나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으므로 전기, 수도, 전화 완벽하게 개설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여지는 지금 이 토지 대지로 되어 있는 부분과 대지 앞쪽으로 보시면 농지 팔백이십이 평에 육백 평 농지 앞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환경들 남향으로 시원하게 접근성 확보되어 있고요. 생활환경은 횡성읍과 또는 군청, 각종 편의시설, 횡성 재래시장 모두 사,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한 환경, 앞쪽으로 정남으로 시원하게 조망권 확보된 토지. 지금 현장 오시면 이 마을에 이러한 토지들 평당 삼십에서 사십만 원 호가 매매되고 있고요. 본 토지는 주인분의 사정상 급매로 평당 이십만 원대 일억 육천, 정확히는 십구만 오천 원대로 여러분에게 매매 의뢰된 토지입니다. 양호한 접근성과 지금 보시는 시원한 조망 또는 정남향 토지, 전용 후 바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귀농이나 귀촌, 전원주택, 체류형 쉼터, 농막, 영농, 농지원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토지이고요. 한 서너 분이 들어오시면 아주 적은 자금으로 여유 있는 전원생활이 가능한 토지, 오늘 여러분에게 일억 육천으로 안내드렸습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연락주시면 현장 안내를 통해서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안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남은 하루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